안녕하세요. 해피밍이의 예봉입니다. 와! 오늘 내가 아주 간단한 재료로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야. 아주 초보자의 꿀팁이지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? 고고싱! 자, 이제는 재료를 정해볼게. shaving foam, activator, 물풀, 뭉주물개, soothing gel, 물! 이렇게만 준비해주면 돼. 초보자들 따라와, 따라와줘. 와, 와, 오, 짝짝 나오네. <laughs> 어, 뭐야, 이거 뭔 소리야, 이거? <laughs> 뭔 소리야? 어, 물. 물? 일단 이 정도만? 일단 물 이 정도. 일단 물 이 정도만 넣었어. 잠깐만, 자. 슬라임 되긴 할까? 우와. 신기해. <laughs> 오랜만에 이렇게 만들었거든, 내가 지금? <laughs> 오랜만에 내가 액괴를 만든 기념으로 shaving foam을 바로, 바로 이 shaving foam을 흔들어, 흔들어, 흔들어. 와! 자, <laughs> 한 번 더. 와! 이 정도. 그냥 너무 많이 던지는 것 같은데? <laughs> 뭐야. 하얀색 생크림 됐어. 뭉치도 뭐 이제 한동안 되고 있어. 열심히 뭉친다, 뭉친다. 손으로 해볼까? 안 되는 거 아니야? 으아. <laughs> 이거 뭔 느낌이야? <laughs> 이거 뭔 느낌이야? 뭔 느낌이야 이거? <laughs> 근데 뭉치는 질감은 나 이게. 아, 통에선 잘 떼어지는데 왜 내 손은 붙어있냐? 슬라임이 날 좋아하나 봐.
Wow.
오, 오, 너무 많이 넣었어. 아, 부으면, <laughs> 부으면 어떡해. 어, 어, 이제야 살았네. 아우, 떼어진다. 아, 아. 소리 이거 뭐냐, 이거. <laughs> 통이 계속 이게 슬라임 무겁나 봐. 통이 계속 돌아. <laughs> 쿡쿡이가 이거 너무 재밌다. 뒤로. 좀 손에 손붙음이 있네? 살짝 이렇게. 음. 근데 물 왕창 부었는데도 이렇게 끊김이 있어, 이렇게. 응. 이거는 나중에 수딩젤로 풀어주면 돼. 그래서 꺼내보자. 자. 아, 아, 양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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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이 우렁찬, 우렁차게 많아. 와, 이거. <laughs> 완전, 어, 완전, 어. 아까보다 완전 부드러워졌어. 내가 조금 수딩젤 조금 넣어야겠다. 오, 감사합니다. 이만큼? 이 정도. 그럼 또 녹는다. 섞자, 섞자, 섞자. 섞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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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라. 오, 머랭 쿠키 같다 졌다. <laughs> 색깔이 민트 머랭 쿠키. 쉐빙 폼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. 오, 오, 오. 아, 이렇게 좋아. 어, 뭐야, 아무리 튀어나온 거 아니지? 오! 지금도 좋은데 조금 있다가 액괴랑에 넣어봐야겠어. 그럼 더 좋아지겠지? 앞으로. 헉! 오! 오, 바풍이 오래 산다. <laughs> 바풍을 만들고, 오, 엄청 커. 죽이고. 오. 안녕, 바풍아. 엄청 크게 내가 한번 만들어볼까? 오, 엄청 엄청 엄청. 오! 오, 완전 커. <laughs> 자, 그 시간이 왔어. 액괴 넣는 시간. 액괴, 액괴, 액괴. 아, 이름이 너무, 어, 어, 아, 주세요. 아, 이름이 너무 웃긴 거 아니야? 핫세븐. <laughs> 이 바풍 안에서 한번 넣어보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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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어, 어떡해! 어, 어. <laughs> 완전 풍덩풍덩. 엥? 바풍 꺼져네, 잠깐만. 바풍 다시 한번 만들자. <laughs> 자, 바풍 됐어. 봤을 때. 오!
와우.
<laughs> 여기 깔렸어. 한 통 다 넣으면 질겨질 것 같은데? 느낌 이상해. 뭔 느낌이야 이게?
어, 아까 액기를 넣고 이렇게 안 찢어졌어. 이렇게 이거 보이지? 질긴 거. 나 아까로 돌아갈래. 지금도 좋은데 조금 있다가 액정이 넣어봐야겠어. 그럼 더 좋아지겠지? 바풍으로. 헉! 오! 오, 바풍이 오래 산다. <laughs> 바풍을? 나한테 오, 엄청 커. 죽이고. <laughs> 안녕, 바풍아. 엄청 큰 거 내가 한번 만져볼까? 오, 엄청 무거워. 오! 오, 완전 커. <laughs>